지금 입질 2번. 왔어, 왔어, 왔어. 안녕하십니까. 해결사TV의 해결사 박현철입니다. 참 오랜만에 촬영을 하게 됐네요. 한 두 달 넘게 지금 촬영, 두 달 만에 이제 촬영을 하게 됐는데, 그동안 이제 다리가 골절이 돼 가지고 한동안 이제 기부스를 하고 있는 바람에 촬영도 못하고 낚시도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기부스도 풀고 어느 정도 이제 좀 활동을 할 수 있으니까 오늘 한번 나와 봤습니다. 지금은 이제 초가을이죠. 제법 이제 낮에는 약간 덥긴 하지만은 이제 아침 저녁으로 제법 선선한 바람이 불어서 낚시하기 좋은 계절이 이제 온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 이거 이제 춘천에 와 있거든요. 계곡지에 와 있는데, 여기가 지금 이제 물이 많이 빠졌어요. 제가 이제 초여름에도 여기 <coughs> 와서 이제 촬영을 한번 했는데 그때는 이제 거의 만수였고, 지금은 이제 수위가 한 60%가 빠져서 지금 40% 밖에 안 남았어요. 물이 한 2m에서 2m 50 정도 이게 빠져 있는데, 덕분에 이제 그때는 이제 중하류 쪽으로는 수심이 너무 깊어서 공략하기가 힘들었는데, 지금 물이 빠지다 보니까 하류 쪽에서도 낚시를 할 수가 있습니다. 보다시피 이제 마름이 상당히 이제 넓게 분포되어 있고 사이사이에 구멍이 열려 있어서 낚시하기는 상당히 좋은 여건을 가지고 있어요. 지금 뭐 수심은 한 90에서 1m 정도, 물이 한 2m 50 정도는 물이 빠진 것 같아요. 지금 뭐 상류나 중류나 하류나 수심은 똑같습니다. 거의 뭐 90에서 1m 정도. 물은 지금 뭐 지금도 배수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하루에 뭐 한 2% 정도, 한 7cm에서 한 10cm 정도 이렇게 배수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물색이 좋고 이 마름도 지금 삭아가고 붕어들이 이제 활동하기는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갈수기 때 낚시인들은 이제 상당히 많이 회피를 하는데, 오히려 이렇게 이제 갈수가 되지만은 그래도 이제 어느 정도 붕어들이 이제 갈수에 이제 적응을 해서 이 갈수 상태에서도 붕어들이 이제 먹이 활동을 할 것 같아요. 보통 이런 시기에는 이 산란기 시기 못지않게 좋은 조황을 보여줄 때도 있습니다.
여기 이제 제가 한번 싹 둘러봤어요. 둘러봤는데 뭐 별다른 포인트는 없고요. 다 수심도 똑같고 여건도 똑같습니다. 지금 마름 사이사이만 넣으면은 되는 그런 여건이네요. 지금부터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이제 7시 10분입니다. 대편성을 다 했는데요. 7시 10분인데 벌써 이제 어둠이 깔리기 시작합니다. 지금 기포 현상이 좀 있거든요. 아무래도 이제 낮에 이제 날씨가 상당히 뜨겁다 보니까 이제 찌가 조금씩 조금씩 올라오고 있네요. 근데 이거는 뭐 심하게 올라온 건 아니니까요. 좀 뭐 올라온다 싶으면 한 번씩 이제 충격을 주면 툭툭 쳐주면은 가라앉고 하니까 낚시에 그렇게 영향을 주는 것 같지는 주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오랜만에 이제 밤 낚시를 하는데 기대가 됩니다. 전에 여기 와서 촬영할 때는 4자 초반급 42, 3 되는 것들 이제 두 마리를 잡았는데, 예, 오늘은 이제 어쩔까 모르겠네요. 낚시도 이제 자주 해야지 이제 감각도 살아나고 이 컨디션을 항상 폼을 좋게 유지할 수가 있는데, 이렇게 몇 달씩 쉬고 낚시를 다시 시작하면은 이제 밸런스가 좀 망가져 가지고 낚시도 옛날처럼 그렇게 제대로 되지가 않아요. 그래서 오늘은 큰 이제 마음, 가벼운 마음으로 이제 낚시 기량을 조금 옛날 생각하면서 분위기 좀 살리고 그러려고 왔습니다. 부르길들이 좀 있더라고. 톡톡 건드리고 이런 것들. 그래서 좀 꿈쩍꿈쩍 하잖아 지금. 부르길들.
저 5번에 저 브루길이 찌 끌고 가는 모양이다. <laughs> 걸리지도 않아. 지금 시간이 이제 한 10시쯤 됐는데, 야간 낚시를 시작한 지 한 3시간 정도 됐네요. 전혀 입질이 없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베스트다 보니까 초저녁보다는 늦은 이제 새벽에 심야에 이제 붕어들이 많이 활동을 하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오랜만에 뭐 오늘 낚시 나왔으니까 저는 오늘 밤 꼬박 한번 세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이제 2시예요. 2시인데 아직까지도 붕어들의 움직임이 전혀 없네요. 이 간간이 찌가 조금씩 조금씩 좀 이동하고 그런 이제 한 반마디 한 마디 정도 올락내락 하는 거, 그런 것들이 이제 입질이 있는데 붕어는 아닌 것 같고, 이 건져보면 이제 이 옥수수를 갖다 깔아 먹었다고 해야 되겠죠. 이렇게 이 돌에 붙어 사는 이제 조그만 이 손가락만한 이제 그런 녀석들이 미끼를 다 건드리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여기 이제 한방 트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지금부터 동틀 때까지가 이제 제일 붕어들의 움직임이 이제 활발한 시간이죠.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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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왔어, 왔어. 어신님. 그렇죠. 아, 이 마른 거 안겼어. 첫 입질 받았는데, 붕어가 아니고 잉어 새끼네요. 잉어 새끼 한 마리 나왔어요. 바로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
1번, 1번. 우와. 어우. 이건 붕어인데. 낚싯대를 다 감았네, 이게. 아휴. 붕어인데 지금. 세 개를 잡고 당겼더니 지금 마름이 삐져 나오네. 첫 번째 허리끝 되겠네요. 아, 힘을 얼마나 쓰는지 죽지 않은 녀석이. 계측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35네요. 붕어는 참 멋지게 생겼습니다. 지금 낚싯대 세 대를 채비를 다시 해서 다시 캐스팅에 넣었습니다. 이 찌 3개 건져내고 마름을 막 다 해변아 가지고 한동안 좀 입질을 안 할 것 같아요. 하던 난리를 피워 가지고. 마름을 넘겨치다 보니까 자꾸 이제 랜딩에 문제가 생겨요. 아무래도 마름 이파리 위에 대를 좀 대것을 세워서 얹혀놓는다 하더라도 이 녀석들이 이제 날이 밝아서 이제 아침이 됐는데도 붕어 입질이 전혀 없습니다. 자리를 한번 이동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포인트 이동을 좀 마쳤습니다. 아까와는 반대로 마름을 넘겨친 게 아니고 마름 언저리에다가 대를 세웠습니다. 들어간다, 대 들어간다. 왔어, 왔어, 왔어. 오, 나오질 않아. 아, 씨알 좋다. 오, 뭐 지치지도 않아. 남았습니다. 오, 야, 씨알 좋네. 오, 붕어 진짜 좋네. 힘도 뭐 엄청 쓰고. 아, 이제 붕어다운 붕어 한 마리 나왔네요. 아, 자, 진짜 붕어 한 마리 나왔습니다. 멋진 붕어네요.
오, 이 녀석 얼추 봐도 4자 허리급은 넘을 것 같은데요. 한번 계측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46이네요. 어우, 이 녀석 그냥 이렇게 큰 녀석이 또 여기 있었구나. 이렇게 씨알이 좋네요, 아주. 지금 대간지 <clears throat> 10분도 안 됐거든요. 한 5분이나 됐으려나. 대편성하고 이 주변 정리하고 있는데 대를 차고 나가는 거예요. 찌가 어디 갔지? 오, 오, 이것도 걸렸어. 오, 오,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자, 오, 연타사가 나오는데. 이 녀석도 붕어 잡느라 옥신각신하는 사이에 마름 속에 좀 처박혔네요. 아하, 녀석은 씨알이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걔도 뭐 월척은 훨씬 넘겠는데요. 아하, 우후. 자, 두 번째, 세 번째입니다. 지금 연속으로 입질을 하고 있어요. 지금 이 녀석도 지금 찌가 없어져 가지고 찌는 앞에다 갖다 놨네요. 보니까. 계측하고 얼른 낚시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35.5. 오늘 제가 사용하는 채비입니다. 해결사 속공채비입니다.
이 원줄은 비바, 요번에 새로 나온 비바 세미 블루, 상당히 이제 원줄의 비중이 가벼워서 세미 블랙보다 한 4배, 5배 정도 더 비중이 가볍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미 블랙이 semi floating이죠. 일반 semi floating이 이 카본줄보다 또 한 4배, 5배 정도 가볍거든요. 그래서 이 원줄은 이 카본줄에 비해서 한 15배에서 20배 정도 비중이 더 물속에서 가벼워요. 그래서 찌 올림에 거의 뭐 영향을 주질 않습니다. 제가 지금 이제 원줄이 4, 5줄을 사용하고 있거든요. 4, 5줄이나 뭐 5, 5줄 사용하셔도 큰 차이는 없습니다. 그래서 노지 대물 하실 때는 한 5, 5줄이 더 적합하겠죠. 4, 5줄보다는. 이제 보트 낚시라든가 이제 예민하게 하시는 분들은 한 4, 5줄 정도 쓰시고, 또 양어장이나 유로토 그런 데서 사용하시는 분들은 한 2.5에서 3.5 정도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뭐 원줄의 비중이 이제 워낙 가볍다 보니까 찌 올림에 이제 거의 이제 저항감이 없기 때문에 찌 올림이 상당히 아주 부드럽게 잘 올라옵니다. 아주 거의 대부분 이제 몸통까지 딱딱딱 찍어 주거든요. 단지 한 가지 이제 단점이라고 한다면은 아무래도 이제 줄의 비중이 좀 가볍다 보니까 뒷줄 관리에 조금 더 신경을 써줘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도 뭐 기존에 이제 semi floating 쓰시는 분들은 별 저항감 없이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도 이 물과의 비중이 물보다 무겁기 때문에요. 이 원줄만 물속에 들어가 있으면은 낚시하는데 전혀 불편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목줄은 지금 세미 블랙으로 썼어요. 이번에 새로 나온 이제 세미 파이널 목줄이죠. 블랙 2호를 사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바늘은 백돈 바늘 6호를 사용을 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가을 들어서서 이제 대물들이 이제 설치고 이런 이제 마름이 삭은 사이사이에서 이제 붕어들도 많이 물기 때문에 2호보다는 2.5를 세팅을 해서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초겨울로 들었으면은 한 11월 한 중순 넘었으면은 다시 이제 2호나 1.75로 줄을 조금 더 약하게 해서 사용을 하죠. 목줄 길이는 한 15cm 정도, 15cm 정도 되고요. 그리고 이제 이 본봉돌과 도래 사이도 역시 마찬가지로 한 15cm 정도 됩니다.
이렇게 해놓으면 이제 붕어가 이 상태에서 이 상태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들어 올릴 때 어떤 이제 간섭을 덜 받겠죠. 이게 너무 내려가 버리면은 이 흡입할 때 이 간섭이 생겨요. 간섭이. 그래서 어느 정도 그 거리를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보통 이제 기본 매뉴얼은 한 15cm 정도, 그리고 이제 이 바닥이 뭐 장애물이 전혀 없거나 할 때는 한 20cm 정도 주셔도 됩니다. 15에서 20cm 그 정도가 적당합니다. 그래서 수심이 얕거나 수초가 많을 때, 장애물이 많을 때는 조금 더 내려서 한 10cm 정도, 이 정도 주고 하셔도 됩니다. 그럼 뭐 전천으로 사용하는 채비죠. 내가 원하는 곳에 어떤 장소에 가더라도 채비 투입이 쉽게 용이하게 이제 만들어 놨어요. 그리고 이제 원뻥돌로 아주 그냥 콩콩 찍고 싶다 할 때는 이제 바로 내려서 이렇게 원뻥돌로 사용하셔도 되고요. 지금 이제 시간이 이제 10시쯤 됐는데요. 입질은 계속 합니다만은 좀 있으면 이제 비가 지금 잡혀 있거든요. 비도 이제 상당히 뭐 많이 잡혀 있어 가지고 뭐 한 80에서 100mm 가량 잡혀 있기 때문에 서둘러서 비 오기 전에 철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뭐 오랜만에 한 몇 달 만에 이제 필드에 나와서 낚시를 즐겨 봤는데 붕어들이 이제 큰 붕어들도 나와줘 가지고 상당히 기분도 좋고요. 아픈 다리도 더 나은 것 같습니다. 오늘 저는 이걸로 이제 마무리를 하도록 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포인트에서 더 좋은 붕어로 시청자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자, 이제 손만 끼만 안 계신 분들 고향으로 돌려보내겠습니다. 가기 힘들겠다, 약해서. 옆으로 가라. 옆으로.
수심이 지금 계속 빠지고 있거든요. 물이 없으니까. 근데 저 상태로 새우 잡아먹으러 오는 거 몇 번 봤네요.
옆으로.